네, 바이오니아는 대한민국 최초로 피씨알용 효소 및 프라이머와 피씨알, real-time 피씨알 장비를 개발해 상용화하여 국내 유전자 기술의 발전과 국산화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 더불어 생명공학 연구와 분자진단, 신약 연구개발에 필요한 다양한 유전공학용 효소, 단백질, 시약과 첨단 장비들을 개발하면서 국내 생명공학 분야에서 선도적인 기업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바이오니아의 기술력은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높게 평가받고 있습니다. 네, 바이오니아가 곧 출시할 탈모 완화 화장품 코스메르나에 대해 알고 있습니다. 코스메르나는 바이오니아의 초분자 siRNA 나노 구조 chain semi 알엔에이 기술을 적용하여 개발된 안드로겐성 탈모 완화 제품으로 안정적인 보존 능력과 높은 전달 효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코스메르나는 철저한 검증과 안전성 평가를 마쳤고 출시될 예정입니다. 코스메르나가 출시되면 탈모 완화 분야에서 새로운 선택지를 제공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네, 독일 더마테스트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화장품 안전성 평가 및 인증기관 중 하나입니다. 더마테스트는 인체 적용 시험을 통해 제품의 안전성을 검증하며 제품의 피부 자극성과 안전성 등을 평가하는 과정을 거칩니다. 이러한 점에서 더마테스트는 제품의 안전성 평가에 있어서 신뢰도가 높은 인증기관 중 하나입니다. 또한 코스메르나가 더마테스트로부터 인체 적용 시험을 거쳐 인증을 받았다는 것은 코스메틱 제품의 안전성과 효능이 검증되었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인체 적용 시험을 거쳐 검증된 제품은 소비자들에게 더욱 신뢰성 있게 다가갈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지금까지 더마테스트 안전성 평가에서 Excellent five Stars를 받은 제품 중 안전성 문제를 일으키거나 논란이 생긴 제품은 없습니다. 씨피엔피와 에스씨피엔 등록은 바이오니아가 유럽연합 국가와 영국 등 유럽 시장에 코스메르나를 출시하고 판매하기 위해 필요한 절차 중 하나입니다.
이 등록 과정에서는 제품의 성분, 사용 방법, 안전성 등 다양한 정보를 제출하여 유럽연합 및 영국의 법적 요건에 부합하는지 검토받게 됩니다. 따라서 바이오니아가 코스메르나를 씨피엔피와 에스씨피엠 등에 등록하였다는 것은 제품이 유럽 시장에서 판매될 수 있는 법적 기준을 충족하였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바이오니아가 국내뿐만 아니라 유럽 시장에서도 안전하게 제품을 판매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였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유럽 시장에서의 코스메르나의 판매 및 수출 기회가 확대될 것으로 기대할 수 있습니다. 유럽의 화장품 안전성 평가사들은 제품의 안전성을 평가하기 위해 다양한 검사와 실험을 수행합니다. 이를 위해 제품의 성분, 안전성 정보 및 사용 방법 등의 자료를 분석하고 국제적으로 인정받은 안전성 평가 기준을 적용합니다. 또한 제품의 피부 자극성과 미생물 오염 등의 안전성과 관련된 특성을 평가하기 위해 다양한 검사와 실험을 수행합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안전성 평가사들은 제품의 안전성을 보장하기 위해 가능한 모든 조치를 취하며 제품의 안전성이 검증될 때까지 평가 과정을 진행합니다. 따라서 유럽의 화장품 안전성 평가사들은 화장품 제조사와 소비자 모두에게 높은 신뢰성을 가진 전문가들입니다. 그들이 수행하는 꼼꼼한 평가 과정을 통해 제품의 안전성을 검증하고 유럽 시장에서 안전하게 제품을 판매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합니다. 만장일치로 좋은 평가를 받았다는 것은 바이오니아의 탈모 완화 화장품 코스메르나가 유럽 시장에서 안전하게 사용될 수 있는 제품임을 의미합니다. 이는 제품의 성분, 사용 방법 등 안전성 평가와 관련된 다양한 요소들이 모두 우수하게 평가되었음을 나타내며 이로 인해 유럽 시장에서 높은 신뢰도를 얻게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이러한 평가는 바이오니아의 기술력과 연구개발 노력의 결과물로서 제품의 경쟁력을 높이고 성공적인 수출에도 도움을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천이십일 년 기준 유럽 내 화장품 온라인 쇼핑 시장 규모는 약 삼백오십팔억 달러로 전년 대비 십일 퍼센트 이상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유럽인들은 온라인에서 화장품을 구매할 때 주로 자사몰, 아마존, 뷰티박스 등의 대형 온라인 쇼핑몰을 이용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특히 코로나십구 팬데믹 이후에는 온라인 쇼핑을 통해 화장품을 구매하는 사람들의 비율이 더욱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는 온라인 쇼핑몰이 제공하는 편리성이 큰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코스메르나가 자사몰을 개설하여 유럽 시장에서 출시하는 것은 유럽 내 화장품 시장에서 높은 수요를 가지고 있는 온라인 쇼핑 시장에서 성공적인 판매를 이룰 수 있는 좋은 전략입니다. 이를 통해 바이오니아는 유럽 시장에서의 화장품 판매 비중을 높일 수 있으며 자사몰을 통해 직접적인 마케팅 및 고객 관리가 가능해짐으로써 더욱 효율적인 마케팅 전략을 구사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유럽 내 탈모 관리 제품 시장은 꾸준한 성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성별에 따른 구매 경향을 보면 남성들이 보다 더 많이 탈모 관리 제품을 구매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는 남성들이 더 높은 탈모 발생률을 보이기 때문일 것으로 추측됩니다. 그러나 최근에는 여성들도 탈모 관리 제품에 대한 관심이 증가하면서 여성들의 구매 비중이 높아지는 추세입니다. 구매 채널에 따른 구매 경향을 보면 유럽 내 탈모 관리 제품 시장의 대다수는 전통적인 오프라인 매장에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온라인 쇼핑몰에서의 구매 비중이 증가하고 있으며 특히 아마존과 같은 대형 이커머스 플랫폼이 탈모 관리 제품 시장에서 큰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안드로겐성 탈모를 가진 여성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는 여성들도 남성과 마찬가지로 남성 호르몬 중 하나인 테스토스테론이 탈모를 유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안드로겐성 탈모는 남성들보다는 여성들에서 더 드물게 발생하지만 여성들 중 일부에서는 탈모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여성들의 경우 임신, 출산 등 여러가지 이유로 인해 호르몬 수준이 변화하면서 탈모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한 다이어트나 스트레스와 같은 외부적인 요인도 여성들의 탈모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최근에는 여성용 탈모 관리 제품들의 수요도 높아지고 있는데 바이오니아의 탈모 완화 화장품 코스메르나는 남성뿐만 아니라 여성들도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어 더욱 많은 소비자들의 관심과 사랑을 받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네, 바이오니아의 탈모 완화 화장품 코스메르나는 안전성이 검증되었으며 사용이 편리하다는 장점이 있어 탈모 관리 제품으로서 경쟁력이 있다고 판단됩니다. 먼저 인체 적용 시험을 통해 부작용이나 이상 반응이 없다는 것은 제품의 안전성이 검증되었다는 증거입니다. 또한 탈모 부위의 두 주에 일 회 바르는 사용 방법은 매우 간편하고 편리한 편입니다. 이러한 사용성은 소비자들에게 높은 만족도를 제공할 수 있으며 제품의 경쟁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코스메르나는 siRNA 나노 구조 체인 semi 알엔에이 기술을 활용한 제품으로 기존의 탈모 관리 제품들과는 차별화된 기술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는 새로운 시장을 창출하며 경쟁 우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따라서 코스메르나는 안전성과 사용성, 기술력 등 다양한 장점을 갖추고 있어 탈모 관리 제품 시장에서 경쟁력을 유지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마케팅 및 유통 전략은 매우 전문적이고 체계적인 것으로 보입니다. 먼저 유럽 인체 적용 시험 결과를 에스씨아이급 논문으로 발표하는 것은 과학적으로 검증된 제품이라는 신뢰성을 높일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비투비와 비투씨 모두 고려하는 것은 탈모 관리 시장에서 다양한 고객층을 대상으로 제품을 홍보하고 판매하는 데 매우 효과적일 것입니다.
특히 피부과 전문의나 헤어살롱과 같은 전문적인 클리닉이나 살롱을 통한 제품 홍보는 타깃 마케팅에 효과적일 것입니다. 또한 학회나 박람회 참가, 인플루언서 활용 등 다양한 홍보 전략도 활용하고 있다는 것은 브랜드 인지도를 높이는 데 매우 효과적일 것입니다.